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간 발달 심리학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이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에릭슨은 인간의 성장을 전생애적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프로이트가 본능과 무의식을 강조했다면 에릭슨은 사회적 관계와 자아의 역할을 강조했죠. 즉, 우리는 단순히 본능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회 속에서 관계 맺고 책임을 배우면서 발달한다는 겁니다. 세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자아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둘째, 후성 원리, 발달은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진행된다는 뜻입니다. 셋째, 위기, 각 단계마다 찾아오는 과제를 극복해야 성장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자, 이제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신뢰 대 불신입니다. 아기는 돌봄을 통해 세상에 대한 신뢰를 배우죠. 이때 미덕은 희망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자율성 대 수치심과 의심입니다. 내가 할래 하며 자율성을 존중받으면 의지가 생깁니다. 이때 미덕은 의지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주도성 대 죄책감입니다. 호기심이 많아지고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제재만 받으면 죄책감을 갖게 되죠. 이때 미덕은 목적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근면성 대 열등감입니다. 학교에서 성취를 경험하면 근면성이 자라납니다. 이때 미덕은 유능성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자아 정체성 대 혼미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고민을 하며 혼란을 겪는 시기입니다. 이때의 미덕은 충실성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친밀성 대 고립입니다. 자신을 이해해야 타인과도 진정한 친밀함을 맺을 수 있습니다. 이때의 미덕은 사랑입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생산성 대 침체입니다. 자녀 양육이나 사회기여를 통해 다음 세대에 관심을 두는 시기입니다. 이때의 미덕은 배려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단계는 통합성 대 절망입니다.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수용하면 지혜를 얻고 후회에 머무르면 절망에 빠집니다. 이때의 미덕은 지혜입니다. 여러분, 인간 발달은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게 아닙니다. 각 단계에서 어떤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우리의 성격과 자아를 결정합니다. 에릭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은 끊임없는 위기와 성장의 과정이다. 지금 내가 어느 단계에 서 있는지, 어떤 위기를 겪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그 속에서 성장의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